이번 시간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한국 문화의 전파물로서 한류 영상 콘텐츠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한국 역사를 배경으로 한 다양한 콘텐츠를 찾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속 역사적 사건을 찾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영상 콘텐츠, 한류. 오늘 수업은 먼저 역사 배경인 한류 영상 콘텐츠에 관해 살펴보고 조선의 자연재해와 기근을 다룬 콘텐츠를, 이어서 제국주의와 개항기 조선의 운명을 배경으로 했던 콘텐츠를 다룹니다. 사 차 시에는 남북관계의 변화되는 모습을 콘텐츠의 시선으로 살펴보고 오 차 시에는 고도성장사회와 그 뒷모습을 다룬 두 편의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수업을 마치며 콘텐츠를 통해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시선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역사 배경 한류 영상 콘텐츠. 이번 차시 수업을 마치면 한류 영상 콘텐츠에 등장하는 다양한 역사적 배경을 알고 설명할 수 있으며 영상 콘텐츠에 구현된 한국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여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연못 안에 시신이 몇 구가 있을 것 같으냐? 이 안에 시신이 몇 구가 있건 몇십 구가 있건 그 누구도 내게 아무 말도 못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권력이다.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래도 무슨 큰일이 벌어진 것 같사옵니다.
죽은 사람들이 괴물이 돼서 살아났습니다. 이제 곧 깨어납니다.
상주가 뚫리면 이 나라 모든 곳에 역병이 퍼질 것이다. 막아야 한다.
이와 싸워서 이기시는 것만이 대의를 바로 세우시는 길입니다.
조학주의 만행이 극에 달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며 내일은 두려운 격변의 시간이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격변하는 조선을 지나는 중이었다.
조국의 명예를 걸고 조사하겠다고 남조선 대위에게 약속했습니다. 지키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나를 모르면 간첩이에요. 내가 지금 내 이름 얘기해주면 놀라서 자빠질까 봐 나 지금 말을 못하고 있어.
정약동무 아버지께서 저에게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꼭 둘이 친해지라.
내가 털끝 하나라도 다치잖아? 그럼 당신들 돈줄도 싹 사라지는 거야.
사랑의 불시착.
와이파이도 다 끊기고. 야, 김기택, 어떻게 생각하셔?
아버지, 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그건 엄연한 범죄입니다.
아들아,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과연 그럴까요? 이천십구 년 봉준호 감독의 새로운 가족 희비극. <laughs> 기생충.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아, 저 상금이 대충 얼마나 되나요?
오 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그 옛날에 어릴 때 하던 거 말이에요?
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
먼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다음 제시되는 문장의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한국의 영상 콘텐츠는 한류의 확산과 관련이 없다. 정답은 X입니다. 최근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에 대한 여러 관심 중 영상 콘텐츠가 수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영상들은 한국에서 제작되어서 세계적으로 인기를 많이 끌었던 영상들입니다. 이것을 통해 한국인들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봤고, 외국인들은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일부분이나마 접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죠. 우리는 이 영상들을 통해서 한국의 과거, 현재를 여행할 수 있고 또 미래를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재미와 흥미와 감동을 주는 이 영상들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게 만들었으며, 이것은 한류라는 문화적 흐름을 타고 세계를 하나로 묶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익숙하고 때로는 낯선 이 영상들의 배경은 실제로 존재했던 사실은 아닙니다.
간혹 등장인물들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철저하게 스토리 배경으로만 사용되고 있죠. 우리는 오늘 이 영상들이 역사적 사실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한국과 한국인의 이야기를 담고 세계인의 공감을 얻게 된 영상의 배경이 역사 속에서 실제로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거대한 외세의 물결 앞에 놓인 한반도, 그리고 나누어진 민족 공동체의 운명, 급속한 민주주의와 경제적 성공의 뒷모습 등 한국인이 살아왔던 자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역사적 사건들을 간단하게 짚어보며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이 수업의 목적입니다. 이 수업에서 우리가 살펴보려 하는 영상은 킹덤, 미스터 선샤인, 쉬리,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사랑의 불시착, 기생충, 오징어 게임 등입니다. 이 영상들은 대부분 이십일 세기에 제작되었으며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을 만들어낸 인기 영상이죠. 각각 조선시대와 개항기, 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경신대기근, 신미양요, 강화도 조약, 의병, 한국전쟁, 아이엠에프 등 역사적으로 굵직한 사건들이 이야기의 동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짚어보며 접한 한류 영상은 또 다른 의미를 가져올 수 있죠. 영상에서 만나는 한국의 모습과 그 역사적 배경을 이해함으로써 현재 한국 사회를 우리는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한류 영상이 보여주는 한국의 모습은 한국의 독특한 경험, 경험을 바탕으로 전개되는 스토리의 신선함, 그리고 세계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인류적 보편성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